네, 바닥부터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은 먼저 사슬 12코로 시작을 하고 사슬 12코 플러스 기둥코 1코, 그리고 헤링본 앞뜨기 뒤뜨기 앞뜨기 뒤뜨기를 반복해서 총 26단으로 뜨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실은 두 겹을 준비하시고요. 두 줄입니다. 코바늘은 7호를 사용합니다. 시작합니다. 제일 처음 매듭부터 만들어 주시고 사슬을 뜹니다. 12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그리고 기둥코를 한 코 떴어요. 기둥코 밑에 있는 여기가 첫 코죠. 헤링본, 첫 단은 헤링본 앞뜨기입니다. 헤링본 앞뜨기는 처음에는 1번 코 단순한 짧은뜨기로 떠줍니다. 1번, 2번부터는 헤링본 앞뜨기, 여기 짧은뜨기를 해서 생긴 긴 다리, 이 다리 여기에 먼저 바늘 넣고 그 다음은 넣어야 되는 코, 사슬 여기 코를 찾아서 바늘 넣은 다음 실을 당겨서 세 줄을 확인합니다. 이 세 줄을 이렇게 빼서 정리해 주는 거예요. 다시 코는 여기고 넣어야 될 먼저 다리는 요 줄이 되겠죠. 줄에 바늘 넣고 그 다음 코를 잡고 실을 끄집어내고 세 줄을 확인한 다음 다 빼줍니다. 다시 선을 찾아서 그 다음 코 찾고 실을 끄집어내고 세 줄을 다 뺍니다. 이렇게 끝까지 반복해 볼게요.
네, 이렇게 12코를 다 떴고요. 12코가 맞는지 세어볼까요? 여기 마지막 떴던 데서부터 다시 거꾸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네, 여기가 첫 코거든요. 여기까지 12코를 다 뜨신 거예요. 그 다음 2단 짝수단은 헤링본 뒤뜨기입니다. 헤링본 뒤뜨기는 뒤뜨기에 앞서서 기둥코 사슬을 하나 떠주시고 그 다음 편물을 돌려서 코를 찾아야 됩니다. 헤링본 뒤뜨기 1번 코를 찾기 위해서 바늘은 뒤에서, 실이 1번을 뜰 때는 실이 가장 제일 뒤에 있어야 되고 바늘이 이 사이로 들어올 거예요. 여기 사이로 들어오고 들어가는 코는 여기 보시면 보이시는 위에 V자 모양과 그리고 밑에 한 줄까지 해서 총 3겹으로 코를 찾아서 들어오겠습니다. 이렇게 바늘이 뒤에서 들어오고 코는 3겹, 그리고 실을 이렇게 당겨서 세 줄을 확인한 다음 이 세 줄을 정리해 줍니다. 그 다음부터는 만들어진 코에 있는 다리, 여기 선에 먼저 바늘 넣으시고 그 다음 위에서 보이는 코, 두 번째 코는 여기가 되겠죠. V자 모양, V자 모양과 밑에 아래에 있는 한 줄까지 해서 마찬가지로 세 겹으로 들어옵니다. 하는 방법은 선에 코 넣고, 선에 바늘 넣어서 코 찾고 실을 당깁니다. 이렇게 다시 선 찾고 코 찾고 실을 이렇게 당겨서 뺍니다. 선 찾고 코 찾고 실은 당겨서 쭉 빼요.
해서 헤링본 뒤뜨기를 떴어요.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여기 거꾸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여기가 첫 번째 코였으니까 여기까지 해서 총 12코를 만들었습니다. 다시 헤링본 앞뜨기를 하기 위해서 세 번째 단, 홀수단은 헤링본 앞뜨기죠. 다시 앞뜨기를 하기 위해서 사슬을 하나 뜨고 편물을 돌립니다. 헤링본 앞뜨기는 쉬운 뜨기니까 1번 첫 번째 코부터 쉽게 시작합니다. 이렇게 코는 이제 기둥코 밑에 여기 1번 자리, 코는 여기 위에서 보이는 V자 모양과 뒤쪽에 한 줄까지 해서 총 또다시 세 겹으로 들어가게 됩니다. 앞으로 계속 세 겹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. 1번 그리고 선 찾아서 줄 넣고 코는 세 겹 이렇게 헤링본 앞뜨기입니다. 이렇게 헤링본 앞뜨기 세 번째 단을 떴습니다. 코수는 다시 한번 또 세볼까요? 이렇게 마지막 코 여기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코 이렇게 애초에 했던 첫 코도 잘 찾으셔서 하시면 됩니다. 12코입니다. 다시 한번 뒤뜨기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보시면 한 단 헤링본 앞뜨기, 첫 번째 단 헤링본 앞뜨기, 두 번째 단 헤링본 뒤뜨기, 세 번째 단 헤링본 앞뜨기, 이제 네 번째 헤링본 뒤뜨기를 하겠습니다. 사슬 한 코 뜨시고 돌려서 뒤뜨기는 뒤에서 들어오니까 첫 코도 바로 이렇게 바늘이 뒤에서 들어올 거예요. 아까 2단처럼 실이 제일 뒤에 있고 코는 세 겹을 찾아서 V자 모양과 밑에 있는 한 줄까지 해서 실을 이렇게 빼낸 다음 정리합니다. 줄 찾고 코 찾고 이렇게 이렇게 뒤뜨기를 끝냈고 다시 한번 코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기 끝에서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그리고 11번째, 12번째. 여기 첫 번째 코가 조금 작아 보입니다. 항상 확인을 잘 해주세요. 해서 4단을 떴고 또 돌려서 앞뜨기를 진행하실 거고요. 지금 단수는 첫 번째 한 단, 두 단, 세 단, 네 단 해서 총 요거 헤링본 앞뜨기, 헤링본 뒤뜨기, 헤링본 앞뜨기, 뒤뜨기 반복해서 총 26단을 뜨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